행복은 돈 주고 못 사도 행복을 주는 디저트는 살 수 있지.
집중하자. 아, 제발 이기자, 제발. 제발 이기자.
이래 춤이 불법인 거.
오, 미친 새끼 뭐야 이거. 정신 나간 새끼 이거.
이게 내 시간 플라즈마 발사기야.
깜짝이야. 너 이렇게 자꾸 짤짤이 맞아주다가 진다. 아, 개새끼 저거 침묵.
네 미래? 내 끝내주지.
이 새끼야. 나이스. 아, 놓쳤다. 아, 아!
이 시간에는 법이
아! 아, 실수했다. 여기! 어우, 쉣. 벌써부터 죽는다고?
시간이 원하는
아, 라인, 오, 라인 땡겨주고, 게이드. 아, top이 약간 좀 애매하긴 한데. 갱당했으니까 뭐 어쩔 수 없지. 아, 뭔가 약간, 아, 근데 분위기가 뭔가 질 것 같냐? 아, 분위기가 뭔가, 아, 제발! 아, 씨. 너무 티났는데, 이거. 아, 너무 티났어, 너무 티났어, 너무 티났어. 나이스. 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제발. 아, 나이스! 좋아요. 개달달해. 와우, 미쳤잖아. 아, 듀오인가? 어떻게 타이밍 잘 맞췄대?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달달하게 하나 더. 좋아요. 달달해. 씹새끼야, 이거 더? 날 쌈무시하네? 아, 피오라 까비? 저, 살면 좀 좋긴 한데. 까불지 마, 까불지 마, 제발. 그치, 그치. 그냥 쭉 빼, 그냥 쭉 빼, 그냥 쭉 빼. 이거 110, 110 조심. 쉣, 제발 죽지마, 죽지마. 나이스. 하냐? 아, 나이스! 땄다. 와, 게이드. 이거지. 아, 좋아요.
내일?
좋고요. 그리고 오케이. 전령 언제 먹었어? 젠장. 그치. 미드 압박 계속 해주고. 이러면 용 챙기면 되고. 그렇지. 아주 좋고. 야, 이거, 야, 이거 약간. 아.
지금 아니면
나이스. 나이스. 하나 닦고. 달달. 좋아요. 끌어, 끌어, 끌어. 나이스. 나이스! 게이드? 용 바로 챙기고.
거의
둘 다 죽었다, 이거. 아.
이거 어쩔 수 없어. 나이스 기절. 나이스. 아주 달달하지. 나이스. 나이스. 아주 달달해? 미쳤잖아. 끝내버려! 이 새끼 죽여버려. 끌어. 파이크 끌어. 아, 까비. 나이스. 어우, 쉣. 집가. 도망가, 도망가. 아, 이제 개새끼야! 오, 씨. 오, 쉣. 이 새끼, 이 새끼 잡아! 이 새끼 잡아! 이 새끼 잡아! 좋아요. 다음 나와. 아, 이 새끼야, 다음 나와. 나와! 어우. 나와! 개새끼야, 나와. 쉣. 쉣. 아, 오케이. 아, 너무 좋아. 아, 너무 행복한데? 아, 게임, 개재밌는데?